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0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온 우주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분 안에서 새해 새날을 시작해 보십시오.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조용히 찬양과 함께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기 바랍니다.
내 안에 주님의 숨이 있습니다. 그 숨으로 그분과 내가 이어졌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안에서 주님을 느끼길 원합니다. 그 숨결은 생명의 기운이 되어 나의 영을 살리고 나의 마음을 회복시켜 담대하게 하고 내가 지치지 않고 주님과 함께 살도록 힘이 되어 주십니다. 새벽 예배를 마치고 돌아오면서 큰 숨으로 겨울 공기를 들이마시니 온 몸에 퍼지는 신선함이 좋았습니다. 마치 첫 숨을 주신 하나님의 맑은 숨이 제 안에 들어온 듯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숨으로 하루를 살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숨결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기도는 김지철 목사님의 새롭게 하소서입니다. 새로움의 주님, 나의 사고와 행동 양식과 삶 전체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나 자신의 것과 세상의 것으로 나 자신과 우리를 새롭게 해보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새로움의 주인이신 창조주 당신을 덧입음으로써 새롭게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과 함께 기도문을 필사하시며 오늘의 기도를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